방패용사 브라움이 사망하고 멸망한 줄 알았던 레드 파르무스 왕국은 최후의 수단으로 국왕의 딸인 공주를 전장에 내보내는데 그 이름도 아리따운 포도공주 신드라. 드라야, 너를 전장에 내세울 수밖에 없는 이 못난 애비를 용서해다오. 아닙니다. 소녀, 우리 레드 파르무스 왕국을 침공하려는 악의 무리들을 멸하고 명예로운 공주가 되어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정말이지 뭐라고 해줄 말이 없구나. 장하다 우리 딸. 꼭 전쟁을 승리로 이끌되 너무 무리는 하지 말아다오. 아무리 그래도 이 서른두 명밖에 없는 딸들 중에 한 명을 잃을 순 없단다. 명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이렇게 멸해가는 레드 파르무스 왕국을 지키기 위해 포도공주 신드라는 위험천만한 전장에 뛰어들게 됩니다. 신드라는 염력술사로 주변에 있는 사물들을 자유롭게 조종할 수 있으며 그녀에게는 강력한 네 가지 스킬이 존재합니다. 첫 번째 스킬은 슈퍼 포도로 땅속에서 포도를 꺼내 강력한 데미지를 입히는 스킬이며, 두 번째 스킬은 울트라 포도로 주변에 있는 사물 하나를 적에게 던져 엄청난 데미지를 입히는 스킬입니다. 세 번째 스킬은 어메이징 포도로 전방에 있는 모든 사물들을 밀쳐내며 굉장한 데미지를 입히는 스킬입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스킬은 안산 대부도 포도로 지역 특산물입니다. 레드 파르무스 왕국을 멸망시키기 위해 빠르게 이동 중이던 말을 탄 기사가 신드라를 향해 돌진합니다. 이에 포도공주는 침착하게 어메이징 포도로 적을 밀어낸 뒤 안산 대부도 포도로 적을 쓰러뜨립니다.
아!
포도공주의 승전보를 듣고 기세가 올라 적의 일 차 방어선을 무너뜨리려던 레드 파르무스의 기사단장인 스웨인은 섣부른 판단으로 인해 숨통이 끊어지고 맙니다.
서리네. 아!
이 슬픈 소식에 하루라도 빨리 강해져야겠다고 생각한 신드라가 일전에 방패용사와 그의 동료들이 힘겹게 잡은 돼지 드래곤의 상위 종족인 화염 드래곤을 혼자서 쓰러뜨리기로 합니다. 강해지고 싶다. 모두를 지키고 싶다. 맘 깊이 우러나오는 그녀의 신념이 어찌나도 강력한지 그녀의 굳은 신념 앞에 화염 드래곤은 결국 무릎을 꿇게 됩니다.
앙 배불띠.
화염 드래곤을 혼자서 쓰러뜨린 신드라의 공격력은 약 백만 배가 증가되었고, 드래곤을 쓰러뜨린 직후 그녀와 마주친 적군은 단 영 점 일 초 만에 잿더미가 되어버렸습니다. 기세를 몰아 적의 바나나 공주를 쓰러뜨리려던 포도공주가 기사단장 스웨인을 죽인 적군과 맞닥뜨립니다. 분노에 휩싸여버린 신드라는 결국 원래의 목적을 망각한 채 슈퍼포도와 어메이징 포도를 사용하여 스웨인의 복수를 하더니 어디론가 유유히 사라져버립니다.
무빙. 보잉.
정신을 차린 포도공주가 다시 한번 바나나 공주한테 접근하더니 이번에는 아까와는 다르게 순식간에 울트라 포도와 어메이징 포도로 밀쳐냄과 동시에 안산 대부도 포도로 바나나 공주의 숨통을 끊어버립니다. 바나나 공주는 포도공주가 자신에게 올 것을 예측하고 미리 함정을 설치해놨지만 그녀는 한 가지 간과하고 있던 사실이 있습니다. 이미 불사신에 가까운 포도공주를 상대한다는 것 자체가 자살행위라는 것입니다.
바나나 공주의 사망 소식을 접하고 머리끝까지 화가 난 블루 스트로베리 왕국이 고대 비밀 병기인 블리츠크랭크를 출격시킵니다.
시스템 가동 준비 완료.
이미 승리를 확신하고 있던 블루 스트로베리 왕국의 예상과는 다르게 고대 병기인 블리츠크랭크는 너무나도 허무하게 포도알 단 한 방에 부서져버리고 맙니다. 수차례 전장에서 모두 승리한 포도공주가 드디어 전쟁을 끝내기 위한 힘을 얻기 위해 전설의 초거대 뱀장어를 쓰러뜨리기로 합니다. 혼자서 쓰러뜨리는 것이 무리라고 생각했는지 이번에는 명성 높은 검사와 함께 초거대 뱀장어를 쓰러뜨립니다.
냠냠냠.
이제 포도공주 신드라를 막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저 포도알 한 방이면 그 누구라도 숨통이 끊어질 뿐입니다. 적의 경계병들을 모조리 쓰러뜨려버린 포도공주가 이 차 방어선까지 무너뜨리더니 전설의 곤충 집게발 노린재를 소환합니다. 그녀는 파죽지세로 모든 방어선을 무너뜨리게 되는데 이때 엄청난 위협을 느낀 블루 스트로베리 왕국이 뒤늦게 남은 병력들을 모조리 포도공주한테 쏟아부어 보지만 바뀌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비로소 모든 적군들을 무찌르고 적의 성을 함락시킨 포도공주는 기나긴 전쟁의 마침표를 찍으며 레드 파르무스 왕국의 공주이자 영웅으로 추앙받게 됩니다.
앙, 기모찌.